굉장히 잘했어요. 아주 늠름해 보이고 이제 팔 같은 것만 좀 정리해주면 좋은데 요 내린 팔. 근데 line of action 같은 거 좀 더 강화시켜주고 싶으면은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. 좀 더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앞을 향하고, 그다음에 그 척추는 이게 좀 더 이렇게 마치 고릴라가 막 자기 가슴 팡팡 치면서 막 이렇게 내미는 것처럼, 그리고 이게 콧대도 좀 이렇게 높게 이러면서 막 아래를 쳐다보는 거예요. 막 네가 뭔데, 어? 네가 뭔데 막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side view에서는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면 view에서는 이제 이 내리고 있는 팔이 너무 어색해 보여요. 좀 경직돼 보이고 뭔가 죽은 손 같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깨 같은 거 좀 더 내려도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올릴 거면은 뭐 이런 제스처를 좀 차라리 이렇게 막 주먹을 쥐면서 막 이렇게 그 swagger 있는 것처럼 이렇게 걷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너무 이렇게 직선적이고 마치 기부스를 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. 손가락 모양도 지금 굉장히 부자연스러워 보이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오버랩으로 좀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유튜브에 가서 코너 맥그레거 UFC 격투기 선수거든요. 근데 워크, 코너 맥그레거 워크라고 한번 쳐보세요. 그러면 그 팔로 오버랩 엄청나게 많이 넣으면서 과장되게 그 자신감으로 걷는 그런 레퍼런스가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잘했어요.